아니, 이 밤중에 누구야?
제가 나가볼게요.
아버님 좀 뵈러 왔어.
아버지, 저 나가서 얘기 좀 하고 올게요. 아버지하고 얘기하고 있어?
네.
가자.
좀 전에 저게 호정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호정이가 왜 거기 있어?
아버지한테 인사시키려고 데리고 왔어.
인사를 시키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호정이를 왜 아버님한테 인사를 시켜? 호정이를 왜? 호정이가 누군데?
내가 호정이한테 만나자고 했거든.
호정이를 만나?
내가 그러자고 했어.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상우, 너 왜 이래?
나는 계속 내 진심 얘기했어. 너하고 헤어지고 싶다. 나는 끝났다. 마음이 변했다. 네가 안 믿었어. 나하고 맞고 내가 편한 사람 만나서 빨리 안정 찾고 싶었어.
네가 매몰차게 돌아섰을 때 결국 모든 건 내가 자초한 거니까. 어떻게 하면 네 마음 돌릴 수 있을까? 눈 뜰 때부터 감을 때까지, 아니 꿈속에서조차 그 생각만 하면서 살았어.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말도 안 되는 상상해 가면서.
나는 매일 널 만나지 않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매일 생각했어.
이게 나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너하고 난 남이다.
내가 널 아는데 이건 내가 알던 너 아니야.
사람은 자기가 경험한 만큼 보고 판단하면서 살아. 네가 날 판단하고 알았던 거라고 착각했던 거야.
우재 씨,
어, 얘기해.
아까 낮에 기분 많이 나빴어요?
낮에?
낮에 찻집에서 차 마시다가 갑자기 일어나 버렸잖아. 내가 화나게 한 거지?
눈 굳혔고 회사에 일은 남아서 들어간 거야. 왜?
그렇다고 그렇게 갑자기 우재 씨답지 않았어.
그래, 나답지 않았지. 근데 말하지 않았나? 회사 일로 미경이 일로 좀 복잡해서 예민하다고.
그러긴 했는데 날 대하는 게 너무 다르잖아. 무슨 일인지 말해주면 안 돼요? 요새 계속 우재 씨가 날 대하는 게 너무 이상하거든.
회사 일은 원래 말 잘 안 했고 미경이 일은 미경이 일이라서 말하기 싫다는데. 얘기를 해라.
나 때문인지 다른 일 때문인지 분명히 좀 알고 싶어서 그래요.
너 때문에 내가 복잡해야 할 일 있어? 나한테 잘못한 거 있어? 내 속에 복잡하게 뒤엉킨 일 많아 예민한데 너 대하는 건 한결같길 바라는 거야.
그건 아니야, 우재 씨. 그래도 좀 이상하긴 해요. 우재 씨도 느끼겠지만.
내가 이상하게 보일 거라는 거 알아. 그래도 내버려둬. 너는 안 그러면서 왜 내 속은 다 보고 싶어해?
조사원?
말 안 나가고 믿을 만한 사람 하나 찾아줘.
무슨 조사길래 말 안 나갈 사람을 찾아? 말 안 새나갈 조사 필요하면 서영 씨한테 부탁해. 변호사면 그런 쪽으로 루트 찾기 쉬워. 서영 씨 일이구나. 뭐야, 서영 씨 바람났냐?
넘겨짚지 마.
서영 씨 일인 건 맞잖아.
아니야 임마. 왜 그렇게 앞서서 아는 척이야?
흥신소, 심부름센터에 못 맡기는 건 그걸로 빌미 잡히거나 그 얘기가 밖으로 새나가면 안 되는 거라서 그런 거 아니야? 너 나도 못 믿었냐?
네가 믿는 건 이서영, 네 와이프뿐이었어? 그랬는데 그 믿었던 와이프한테 뭔가 있는 거야?
그래. 세상에 태어나서 내가 100% 믿었던 사람은 이서영뿐이었어. 나쁜 자식.
우재 씨, 그 넥타이 수트하고 안 맞는데? 이걸로 해요.
됐어.
그래요. 그럼 우재 씨 편한 걸로 해.
갚을게요.
따라와. 아니 이거 그냥 어?
아니, 조금만 그냥 싸우지.
약속을 안 지켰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어째?
따라와. 야, 너 뭐야? 이거 뭐야? 이것들이 진짜. 어?
왜? 안 돼. 조금만 봐주세요.
아유.
뭐야?
나 유니크 이서영 변호사인데 당신 지금 그거 납치야.
납치는 무슨 애인이라니까.
당신이 이연희 애인이면 내가 이연희 언니야. 우선 연희 내리게 하고 신분증 보여. 경찰에 신원 조회해보고 연희 애인 맞으면 100배 사죄할 거고 아니면 바로 경찰 부를 거야. 이연희 뭐해? 내려. 가.
내일 보자.
괜찮니?
웬 오지랖이야.
로펌 다니면서 왜 저런 사람한테 끌려다녀? 몇 프로 사채 쓴 거야? 사채를 왜 썼어?
아, 무슨 사채업자야. 아니라니까.
연희야, 사채업자한테 잘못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몰라?
재벌집 며느리 되더니 너 마음 넓어졌다. 아니면 내 입 막으려고 쇼하는 거니?
이연희,
너답지 않잖아. 재벌집 며느님이 일개 직원이어서 몸을 안 사리고 도와줘? 더구나 네 인생 종치게 만든 나를?
네가 내 인생을 종치게 만들었다고? 착각하지 마. 친구들 앞에서 그 정도 모욕당한 걸로 꺾일 만큼 약하지 않았어. 자퇴 결심하는 계기가 됐을 뿐이고 자퇴하고 계획대로 내 할 일 했어. 너한테 남은 감정 없고 일개 직원이었어도 내가 징그럽게 당한 일 겪는 거 그냥 보지 못했어. 저런 사람 너 혼자서 못 당해. 아버지한테 상의하고 도움받아.
철없이 너 시샘에서 그 짓 했을 때 우리 집 부도 직전이었어. 아수라장. 지옥까지 추락하는데 몇 달 안 걸리더라. 성적 덕에 대학은 장학금 받고 갔는데 엉망이었지. 우리 아버지 지금 병원에 계셔. 사채는 남동생이 쓴 거야. 너 그렇게 만들어서 벌 받는 거 아닌가? 내내 그 생각했었어. 그랬는데 여기서 너 만난 거야.
여기 있습니다. 이삼재, 이상우 두 분 근황만 조사하면 된다고 하셨죠?
네.
이상우.
이삼재 씨는 당감동 밥집에서 배달하고 있고요. 이상우 씨는 한진대 병원 외과 레지던트로 있습니다.
뭐라고요?
이삼재 씨는
아니, 이삼재 말고요.
아, 이상우 씨요? 한진대 병원 외과 레지던트 2년 차라고요.
이상우가 한진대 외과 레지던트라고 했습니까?
네. 오늘 찍은 겁니다.
여자친구 오빠가 여기까지 왔는데 피하는 놈이 어딨어?
평소 이상우는 이럴 사람 아니거든.
저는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만날 이유도 없고요. 저하고 미경이 문제입니다.
이변, 퇴근 안 합니까? 급한 재판도 없는데 요새 매일 야근한다면서요?
네.
오늘도 야근할 거면 저녁 먹으러 나갑시다.
아니에요. 지금 나가려고요.
정대 선생님! 놀려먹고 싶은 줄 알았는데 궁금한 거였더라 이 말입니다. 아, 그리고 이건 운동하러 나온 김에 운동하면서 보디가드 해주는 거예요.
오빠 포기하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포기하고 미련도 다 털어버리라고.
난 포기가 안 돼.
다른 여자까지 생겼다면서.
오빤 그때 어떻게 했어? 미국 간 것처럼 우리 모두 속였다가 돌아온 거 세훈이 잡으려고 그랬던 거지?
나하고 넌 경우가 달라. 너랑은 안 되는 놈이야. 그러니까 빨리 정신 차려.
세훈이 도움 좀 받으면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왜 이렇게 못나게 굴어? 서영이한테 아무 말 하지 마.
아가씨 무슨 일이야? 아가씨가 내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 같던데.
알 필요 없어.
이건 아가씨가 나한테 도움을 청하려는 거니까.
당신 도움 필요 없는 일이야.
우재 씨, 나는 이 상황이 참 이해가 안 되네. 내가 모를 아가씨 일에 회사 일에 당신 힘든 건 알겠는데 이 일을 핑계로 당신 나한테 이상하게 대하고 있어. 그런데 또 아가씨 일에 회사 일에 겹쳐 있다니까 따져 묻지도 못하고 참 힘드네.
그러게 나도 참 힘드네. 너무 열받는 일이 있는데 말이야. 그렇게 만든 그 사람한테 달려가 따지고 싶은데 그럴 수 없어서 돌겠거든.
그럼 내가 우재 씨를 위해서 뭘 해주면 되겠어?
그러게. 네가 뭘 할 수 있을까?
이서영 님, 오늘 오후 6시에 산부인과 진료 예약되어 있습니다.
불임 검사 끝날 때까지 절대 혼자 가지 마. 꼭 내가 같이 갈 거야.
우재 씨.
오늘 병원 가는 날이지?
근데 나 혼자 가도 될 것 같아요.
마침 잘 됐네. 회식하고 겹쳐서 같이 못 가겠다고 전화한 거야.
알았어요. 혼자 갈게.
그래.
연희 씨. 내가 위너스 자료를 깜빡하고 나왔는데 내 책상 옆 캐비닛에서 좀 찾아봐줘요.
이거 맞아요?
맞네. 고마워요. 아, 이변 오늘도 야근해요?
일이 많나 봐요.
아, 내일 봐요.
네.
반갑습니다.
이제 담당 정해졌으니까 다들 수고해 주시고 뭐 합자 관련 회의는 다음 회의 때 이어서 합시다. 오늘 회식 끝.
네.
네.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고했어요. 내일 뵙겠습니다. 차 가져왔지? 대리 불러줄게.
대리 싫은데. 차 두고 오빠 가는 길에 얹혀가고 싶은데. 이변 데리러 로펌 들렸다 갈 거지?
서영이가 로펌에 있어?
아까 나올 때 보니까 퇴근 안 했던데? 왜 그래요?
회사에서 나올 때 몇 시였니?
회식 잘했어요?
어. 병원 잘 갔다 왔어?
어.
진짜 갔다 왔어?
우재 씨.
이서영, 너 이런 사람이었어? 거짓말을 눈 깜짝 안 하고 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 내가 아는 이서영이 그럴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근데 방에 그 핑크 침대는 뭐야?
내가 그 침대에 대해서 얘기하면 너한테 청혼하는 거야. 그때 아마 내가 어떤 얘기를 할 거야. 우리 집 아직 너한테 말 안 한 사정 있거든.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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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